안녕하세요. 코인 읽어주는 하루씨입니다. 트럼프의 경제 계엄이 상호 관세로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한국을 포함해 전 세계와 경제는 트럼프 패닉에 빠져들고 있는데요. 우린 여기에서 트럼프가 왜 이러는지 정확한 이유를 짚어내야 합니다. 그래야 돌파구가 어딘지 보일 테니까요. 그것도 추상적인 경제의 돌파구가 아니라 우리의 암호화폐의 돌파구 말입니다. 특히 베이비 도지코인의 돌파구 말이죠. 트럼프에게는 크게 두 가지의 목표가 있습니다. 첫째는 미국의 국채 문제와 부채 문제를 해결하겠다. 그러지 않으면 미국은 최소한 미국 정부는 디폴트 상태가 된다. 이미 올해 여름이 첫 번째 고비다. 그것을 넘겨야 한다. 그리고 이를 통해 중국과 러시아를 길들이겠다. 이런 목표가 있고요. 둘째, 바이든 행정부에서 미국의 기업과 산업은 너무 과보호되었고 거품이 터지기 일보 직전이다. 거품을 걷어내고 시장의 질서를 정상적으로 복원시키겠다. 그래야 아메리칸 퍼스트가 가능하다. 크게 보아서 좀 추상적이긴 하지만 이 두 가지인데요. 목표가 옳든 그르든 트럼프와 트럼프의 엘리트들은 미국과 세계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고의적으로 경기와 경제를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분명 고의적으로 더 빨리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관세는 그것의 일부고요. 무엇이 옳은지 평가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암호화폐 시장이고요. 더 중요한 것은 베이비 도지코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트럼프의 인위적인 경제 망치기 시대에 우리의 코인 투자 전략은, 우리 베이비 도지코인 전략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같이 나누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명확한 정보와 인사이트 얻으실 거라고 확신을 하고요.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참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것처럼 저는 베이비 도지코인 고래는 아니지만 베이비 도지코인 참치 정도는 됩니다. 그래서 오프라인에서도 만나는 지인들에게 자주 베이비 도지코인 선물을 해주고 또 뭐 세뱃돈도 도지코인으로 주고 하는데요. 오늘도 본 영상으로 인연이 되신 분들에게 베이비 도지코인을 무료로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일 인당 만 개 내지 십만 개를 선물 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지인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 지인들이 베이비 도지코인 선물 받을 수 있게 해주세요. 이미 보유하신 분들은 평단가를 낮출 수가 있겠고 새로 받으시는 분들은 이것을 계기로 해서 암호화폐에 대해 공부하고 사 차 부의 혁명, 사 차 화폐혁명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계기가 될 테니까요. 이미 예전에 문자 주신 분들도 또 주시기 바랍니다. 또 드릴 거고요. 제 영상에 대한 지지가 될 거니까요. 편하게 클릭 몇 번으로 문자 주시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어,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바로 이렇게 저절로 재단이라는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문자를 편하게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미국의 거시경제 상황을 보기 위해서 먼저 지디피 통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요한 게 요 마지막 두 개의 막대입니다. 이게 작년 마지막 분기와 올해를 표현하는 통계인데요. 작년 마지막 분기가 삼 점 일이었는데 올해 상반기 들어와서 일, 사분기에 이 점 사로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으로 인한 무역 긴장과 시장 불확실성이 증가되면서 이렇게 지디피가 둔화되는 걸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볼 것은 고용률입니다. 고용률은 일할 능력과 의지가 있는 사람들 중에서 실제로 일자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비율을 나타나는데요. 여기 표를 봐도 일월에서 이월 넘어가면서 고용률이 뚝 떨어집니다. 이게 이제 일월이고 이게 이월이거든요. 뚝 떨어지죠. 이렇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 그래서 최근 발표된 자료를 보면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월 넘어가면서 미국의 실업률은 사 점 사 퍼센트로 상승했어요. 그러니까 고용률이 떨어지니까 실업률이 올라가는 거죠. 이런 이유는 이제 특히 중요한 게 관세 부과로 인한 기업들의 비용 증가하겠죠. 왜냐하면 수입 물가가 높아지니까 사업을 위해서 품이나 여러 가지 물건들을 수입해야 되는 기업 입장에서는 비용이 증가하고, 이러니까는 당연히 고용 축소를 해버리는 거죠. 이런 요소들이 영향을 미친 것으로 그렇게 분석됩니다. 자, 이제는 매우 중요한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예요. 이 그래프가 씨피아이 통계입니다. 씨피아이는 소비자가 구매하는 상품과 서비스의 가격 변동을 측정하는 지표인데요. 일반적으로 물가 상승률을 나타내죠. 근데 지금 보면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씨피아이가 전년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급격하게 상승하는 게 보이시죠? 지금 작년 십이월을 마지막으로 해서 올해 일월, 이월 급격하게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거는 관세 부과가 되니까 수입 상품의 가격이 상승하고 이에 따라 전반적인 물가가 상승한 그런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의 미국 경제와 세계 경제를 매크로의 시대라고 규정합니다. 매크로라고 하는 거는 뭡니까? 거시경제라는 뜻이에요. 마이크로가 미시죠. 지금은 거시경제가 망가져서 미시경제, 마이크로까지 포함한 경제 전체를 망가뜨리고 있다는 의미에서 매크로의 시대, 거시경제의 시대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트럼프와 트럼프 엘리트들이 의도하고 있는 거예요. 일부러 그러는 겁니다. 그런 목적과 목표는 뭘까요? 바로 금리 인하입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가 목적이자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트럼프는 연준의 금리를 인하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거시경제를 망가뜨리고 있는 겁니다. 과연 왜 그럴까요? 미국의 부채는 삼십팔조 달러고요. 매년 이자만 해도 국가 예산의 약 십칠 퍼센트가 쓰여집니다. 그러니까 국방비를 이미 넘어섰어요. 우리가 보통 미국을 천조국이라고 하죠. 천조 원이에요, 국방비가. 근데 그걸 넘어섰어요. 그런데 일본도 미국도 독일도 러시아도 더 이상 미국의 국채를 사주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는 금리 인하를 통해서 부채 부담을 줄이려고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금리 인하가 안 되면 지금 디폴트가 예상되기 때문이에요. 미국 정부의 디폴트요. 그 첫 번째 변곡점이 올해 칠월이나 팔월이 될 겁니다. 그 전으로 어느 정도 해결하지 못하면 미국 정부의 디폴트가 되게 유력해요. 그래서 단순히 선과 악의 의미로 트럼프를 봐서는 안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다른 대안이 없어요. 저라도 트럼프처럼 이럴 것 같아요. 그건 선과 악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이 트럼프주의가 만들고 있는 이 고의적인 매크로의 파괴, 거시경제의 파괴는 결국 연준의 양보로 인한 금리 인하로 이어질 것이라고 전 봐요. 물론 연준도 저항하겠죠. 소위 말하는 합리주의 세력들이, 비둘기파가 이거를 막으려고 하겠죠. 근데 이거를 안 해주잖아요. 그럼 정말로 미국 정부는 디폴트 돼요. 이번 칠, 팔월은 넘길지 몰라도 또 내년 상반기에 또 그 위기가 옵니다. 왜냐? 이 미국의 부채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시기가 문제일 뿐 결국은 금리 인하가 될 거예요. 금리 인하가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트럼프 임기 안에 금리 인하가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돼요. 제가 알기로 트럼프는 최소 네 번 정도 원한대요. 그런데 어쨌든 금리 인하가 한 번, 두 번, 세 번 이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때 다시 거시경제 지표가 살아날 거예요. 그러면서 미시경제, 마이크로 경제도 살아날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즉 뭐냐면 지금 되게 공포스럽잖아요. 베이비 도지의 가격이. 이때 고래들을 따라서 매수해야 됩니다. 혹은 팔지 말아야 돼요. 가능한 여유 자금이 있다면 추가 매수해야 됩니다. 그리고 베이비 도지에 관심 있던 분들은 신규 투자하셔야 돼요. 지금이 살 때예요. 그 다음에 금리 인하가 한 번, 두 번, 세 번 이뤄지면서 그때 탐욕 단계로 될 때, 워렌 버핏이 말했던 환희의 단계가 될 때 그때 매도하면 됩니다. 일부 매도건 전체 매도건 어서 우리들도 고래들을 따라서 매수해야 됩니다. 지금은 베이비 도지를 사야 할 때입니다. 그렇게 확신하시고 시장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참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것처럼 저는 베이비 도지코인 고래는 아니지만 베이비 도지코인 참치 정도는 됩니다. 그래서 오프라인에서도 만나는 지인들에게 자주 베이비 도지코인 선물을 해주고 또 뭐 세뱃돈도 베이비 도지코인으로 주고 하는데요. 오늘도 본 영상으로 인연이 되신 분들에게 베이비 도지코인을 무료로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일 인당 만 개 내지 십만 개를 선물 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지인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 지인들이 베이비 도지코인 선물 받을 수 있게 해주세요. 이미 보유하신 분들은 평단가를 낮출 수가 있겠고, 새로 받으시는 분들은 이것을 계기로 해서 암호화폐에 대해 공부하고 사 차 부의 혁명, 사 차 화폐혁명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계기가 될 테니까요. 이미 예전에 문자 주신 분들도 또 주시기 바랍니다. 또 드릴 거고요. 제 영상에 대한 지지가 될 거니까요. 편하게 클릭 몇 번으로 문자 주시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어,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바로 이렇게 저절로 재단이라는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문자를 편하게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